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한국경제신문이 십오일 여권 진영 내부에서 끓고 있는 장관 추미애 비판 여론을 취재해 보도해 관심을 끕니다. 신문은 그간 목소리가 잘 새어나오지 않던 추미애 피로감을 거론하는 목소리가 여권 내에서 공공연히 제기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장관 추미애가 윤석열 검찰총장과 사사건건 부딪히면서 전선만 넓혀놓고 제대로 주워담지 못한다는 불만이 여권 내에서 터져나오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여당 일각에선 장관 추미애의 언행으로 인해 중도층 마음을 잃어 내년 서울시장, 부산시장 보궐선거에 악영향을 미칠까 우려하는 목소리가 나타나고 있다고도 했습니다. 신문은 추 장관에 대한 여권의 불만이 커지기 시작한 것은 아들 병가 특혜 의혹 관련 거짓말 논란이 불거지면서부터라고 보도했습니다. 장관 추미애는 아들 병가 연장 문제와 관련해 보좌관이 부대에 전화했는지 여부에 대해 알지 못한다고 국회에서 스무 번 넘게 답했지만 검찰 수사에서 추 장관은 부대 관계자 전화번호를 보좌관에게 알려줬고 보좌관은 그 부대 관계자와 통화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에 대해 여당의 한 중진 의원은 추 장관은 적어도 국회에서 거짓말한 부분에 대해서는 진솔하게 국민에게 사과했어야 마땅하다면서 오히려 짜집기라며 거짓말 프레임으로 몰아가 여론을 악화시켰다고 지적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여당 일각에선 병가 연장 휴가 사용 문의를 추 장관 아들이 직접 하지 않고 보좌관이 한 데에 대해서도 공과 사를 구분 못하는 처사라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여당 소속의 조응천 의원은 추 장관 아들 논란 관련해 공정의 문제다, 묻고 넘어갈 단계는 넘어섰다며 공개 비판한 바도 있습니다. 신문은 장관 추미애가 휴대폰 비밀번호 자백 법안을 추진하면서 추 장관에 대한 여권 내부의 분위기가 더욱 악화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친여 성향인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에 이어 서울지방변호사회도 국민의 인권을 최대한으로 보장해야 할 의무가 있는 법무부 장관이 국민의 인권 침해에 앞장서고 있다고 비판에 나섰습니다. 신문은 또 민주당의 한 당직자는 민변과 정의당마저 비판하고 나오면 적정한 선에서 물러나야 하는데 추 장관이 그대로 밀어붙이는 바람에 여권 전체를 코너로 몰아넣은 형국이라고 강한 불만을 나타냈다고 전했습니다. 집권당 소속 정성호 국회 예결위원장이 추 장관의 답변 태도를 지적하며 정도껏 하라, 질문을 듣고 답하라, 다른 말 하지 말라고 지적한 것에 대해 장관 추미애가 십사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친애하는 정성호 동지에게라는 제목의 편지를 보낸 것에 대해서도 여당 내에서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국회 상임위원회란 공적 자리에서 상임위원장과 국무위원 간에 이루어진 일을 동지라는 표현을 사용하며 너그러이 받아달라고 한 것은 정부 공직자로서의 인식에 문제가 크다는 지적이 여권 내에서도 나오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할 법무장관이 국회 상임위원장을 향해 적과 동지라는 이분법적 잣대를 들이대며 우리는 같은 편이니 봐달라는 식은 온당치 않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여권 인사인 유인태 전 국회 사무총장도 최근 언론 인터뷰에서 추 장관이 의원들 질의에 대해 소설 쓰시네 하는 걸 보고 나도 기가 찼다며 추 장관이 정권의 큰 부담이라고 강력 비판한 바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권력형 사법방해죄 신설 움직임이 나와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일명 추미애 폭주 방지법이 추진되고 있는 것입니다. 국민의힘의 조수진 의원이 수사를 방해할 목적으로 검찰 인사권 등을 이용할 경우 최대 칠 년의 징역에 처하게 하는 내용을 골자로 한 법안 발의를 앞두고 있습니다. 과거 일반인의 사법방해죄 법안이 추진된 바 있으나 수사 편의적 발상이라는 반발과 함께 인권 침해에 대한 우려가 제기돼 무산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조수진 의원이 추진하는 법안은 법무장관 등 권력자에 의해 저질러지는 사법방해를 처벌한다는 내용이어서 과거에 추진됐던 법안과는 본질적으로 다른 내용입니다. 국민의힘 조수진 의원은 기존 형법에 권력형 사법방해죄를 신설하는 게 골자로 사실상 추미애 법무부 장관을 겨냥한 법안 발의를 앞두고 있습니다. 조 의원은 의뢰서를 통해 수사, 재판기관의 지휘 감독자가 그 지위와 권한을 남용해 해당 기관의 정당한 직무 수행을 방해할 경우 사법방해죄를 신설 및 적용해 현행 직권남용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죄 보다도 가중한 처벌을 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법이 통과되든 혹은 여당 반대로 통과가 안 되든 추미애로선 망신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법과 정의 질서 수호에 앞장서야 할 현직 법무장관이 사법 질서를 방해한다는 비판을 받고 사실상 그를 겨냥한 방지법안이 추진된다는 것은 망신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은 다 추 장관 스스로의 언행에 의해 초래된 일이고 뒤에서 병풍을 서준 대통령 문재인의 책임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검찰개혁은 제도로서 완성되는 것이지 살아있는 권력 비리 수사 문제를 놓고 장관이 검찰청장의 손발을 묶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는 점에서 현 정권이 내세우고 있는 검찰개혁의 속내와 그 민낯은 이미 다 드러날 대로 드러났고 국민의 판단도 지금 정도면 충분히 내려진 상태가 됐다고 보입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방송 공유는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